현대오일뱅크의 또 다른 이름은 도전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시작된 현대의 도전 정신은 국가 기간산업 건설과 세계 시장 진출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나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해 왔습니다. 건설에서 자동차, 중공업으로 영역을 넓혀가던 현대는 대한민국 최초의 민간 정유회사 현대오일뱅크를 출범하며 석유 사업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대산공장을 준공하며 서해안 시대를 열었고, 이후 그룹의 성장을 이끌고 산업 발전을 선도해온 현대오일뱅크. 세계적 수준의 정유 석유화학사로 성장해왔습니다. 유가 폭락 위기 속에서도 꾸준히 흑자를 창출하고 정유 부문 수익성 업계 일 위를 달성하는 등 비약적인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나아가 고도화된 설비 경쟁력과 안정적인 내수 시장 점유율, 세계 유수기업과 합작을 통해 이제 글로벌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의 진화는 멈추지 않습니다. 자체 기술과 파트너십을 통해 다양한 비정유 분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와 자회사들은 원유로부터 석유 제품뿐만 아니라 석유화학 제품, 그리고 윤활유 완제품 등을 생산하며 수직 계열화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현대케미칼에서는 납사를 활용해 혼합 자일렌을 생산하고, 현대코스모는 혼합 자일렌을 투입해 비티엑스를 만듭니다. 현대 쉘 베이스 오일에서 생산하는 윤활기유는 엑스티어로 탄생하여 고객에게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슬러리 오일로 타이어 배합제를 만들고 국내 정유사 최초로 오일 터미널 사업까지 진출한 현대오일뱅크는 해외 발전 사업, 석유화학 신사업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 차별화된 경쟁력을 통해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이천십 년 이후 매년 공장을 설립하면서도 원샷 스타트업의 신화를 이끌어낸 현대오일뱅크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공장 운영으로 업계 최장 무재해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무죄 천만인시 달성!
비중동산 원유를 도입해 수급 안정성을 높이고 초중질 원유 도입 비중을 확대해 원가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고부가가치 석유 제품을 개발해 세계 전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기존 시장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차별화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현대오일뱅크. 언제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어제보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현대오일뱅크는 모두가 행복한 내일을 꿈꿉니다. 소외된 이웃에게 급여의 일 퍼센트를 기부하고 창사 이래 단 한 차례 분규도 없이 모범적인 노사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환경을 지키는 기술, 사람을 아끼는 제품을 개발해 세상과 인류의 행복한 내일에 기여합니다. 매출액을 높이는 것만큼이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적인 사업 다각화, 해외 사업 확장을 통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 국내 최초 민간 정유사라는 어제의 역사를 넘어 세계적인 종합에너지 기업이라는 내일의 비전으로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